안녕하세요. 오늘은 ADSP 데이터 분석 준전문가 자격증 네 번째 과목의 시작인 R랭귀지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R랭귀지의 정의, 그 다음에 설치 방법이랑 장점, 세팅하는 법, 단축키 같은 거 이야기하고 넘어갈게요. 그래서 먼저 우리는 위키피디아에 나와 있는 R 프로그래밍 언어가 어떤 의미인지 좀 얘기를 들어보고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R은 결과적으로 AT&T 벨 연구소가 개발했던 S를 참고한 프로그램이에요. 엑셀과 같은 그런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R은 다양한 통계 기법과 이런 수치해법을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인데 장점은 무엇이냐? R은 통계 툴인데 장점은 10,000개 이상의 패키지 툴을 갖고 있다. 다양한 사용 예제를 갖고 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예를 들어서 옛날에 한글과 컴퓨터에 이렇게 오피스 문서를 열면 문서 꾸러미 같은데 다양한 예제들이 있었잖아요. 이렇게 뭐 문을 열면 라벨 문서 만들기라고 해가지고 뭐 라벨 용지, 뭐 물건 이름표 만들기, 뭐 달력 이런 것들과 같이 뭐 되게 많은 사용자 양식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R이라는 프로그램에게도 10,000개 이상의 그런 패키지를 다운로드가 무료로 받을 수 있게끔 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정의와 특징을 갖고 있고, 또 한 가지 특징은 여러 가지 그래픽 소스 및 형태가 있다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린 문서 꾸러미의 뭐 달력 예제처럼 이렇게 여러 엑셀에 있는 여러 가지 그래프 양식이 있듯이 뭐 회귀 함수 방식을 적용할 수 있는 뭐 양식이라든지 뭐 다이어그램이라든지 아니면 뭐 시각할 수 있는 방법이 굉장히 다양한 방식으로 제공을 한다는 거죠. 뭐 이렇게 점 산포도를 보여준다든지 아니면 뭐 이렇게 지도 같은 데에다가 이렇게 평가를 해서 지역별로 어떤 데이터들이 산집하고 있는지 같은 것들을 보여줄 수 있는 다양한 그래픽 소스들이 R 패키지 안에 담겨 있다는 게 특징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만 기억해 놓고 가자고요. 그럼 이제 R 시작하겠습니다. 두 가지를 먼저 해야겠죠. 다운로드를 해야 되고 두 번째는 세팅을 해야 되겠습니다. R을 시작할 땐 두 가지 다운로드를 해야 돼요. 첫 번째로는 www.r-project.org에 들어가서 R 프로젝트 프로그래밍을 다운받아야겠죠. 여기 보시면 Get Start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이 R 프로젝트에 대해서 좀 한번 읽어보시고 이것을 다운로드를 받아보는 게 제일 첫 번째 해야 할 액션입니다. 그리고 나서는 두 번째로는 rstudio.com에 들어가서 이 툴을 받아야 돼요. 이 스튜디오라는 툴이 있어야 결과적으로는 이 R 프로그래밍 language를 실질적으로 뭐 엑셀처럼 편집도 할 수가 있고, 뭐 패키지를 불러올 수도 있고, 뭐 또 저장을 했다가 다시 로딩을 해가지고 사용할 수도 있고, 그래서 우리가 동영상을 만들려면 이 동영상이 어떤 뭐 예를 들어서 AVI인지 뭐 MP4 형태인지 이런 어떠한 형식인지들을 알아야 되는 것처럼 이 R 프로젝트라는 것에 대한 기본적인 걸 알고 그 다음에 이것을 다운로드 받은 다음에 그 동영상을 만들 수 있는 뭐 Movie Maker라든지 아니면은 베가 프로그램 같은 그런 뭐 프리미어 같은 그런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아서 스튜디오에서 적용할 수 있듯이 R도 이제 스튜디오를 같이 다운로드 받아서 뭐 화면 오른쪽에는 스튜디오, 왼쪽에는 프로그램 해서 이 프로그램 코딩과 그 스튜디오 활용 방법 두 가지를 다 할 줄 알아야 결과적으로 그 R 세팅을 위한 기본이 되겠다. 다운로드 그래서 두 가지를 해보자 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다시 한번 얘기 드리는데 다운로드 보면 rproject.org 저기 왼쪽에 보이시죠? 그 다음에 rstudio.com에 들어가셔서 product에서 다운로드를 받으시면 되고, 다운로드를 저희 한번 같이 해보죠. 먼저 rproject.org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 다운로드 R이라고 되어 있고 Please choose your preferred clan mirror이라고 되어 있죠. 다운로드를 일단 먼저 눌렀더니 이렇게 국가별로 나왔어요. 그래서 코리아를 찾아봐야겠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뭐 하루카산 ORG가 있고 YU가 있고 뭐 서울 대학교들이나 아니면 정부 쪽에서 여러 가지 clan들을 만든 것 같아요. 뭐 생물적 디스크, 생물학 쪽 관련한 그런 organization에서도 뭐 clan을 만든 것 같고요. 뭐 서울 University 같은 데서 서울대학교에서도 만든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일반적으로 공공자료를 많이 쓰기 때문에 government clan에 한번 들어가서 다운로드를 해볼게요. 그리고 저는 윈도우가 깔려 있기 때문에 컴퓨터에 이제 윈도우를 눌렀더니 install R for first time, 처음으로 이제 다운로드 하는 거니까 이렇게 클릭을 했더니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Windows 버전을 다운로드를 받았더니 여기 다운로드가 받아지고 있네요. 그래서 이제 다운로드 받았던 거를 한번 플레이를 해볼게요. 오프닝이라고 되어 있고 지금 이제 실행 파일이 열렸는데 우리는 이제 뭐 공통적으로 영어를 많이 사용하니까 영어 버전을 좀 다운을 받아보자고요. 그러면 이와 같은 페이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뭐 32비트, 64비트, 주요 컴퓨터들이 64비트 있는데 뭐 우리는 잘 모른다고 하시면 혹은 이제 대부분은 64비트를 사용을 하십니다. 하지만 이제 일단은 공간이 많이 있으시다면 더 다 다운을 받아보시고, 그래서 우리는 뭔가 다운로드 할 때 항상 뭐 customize 하는 거 안 좋아하잖아요. 디폴트로 돼 있는 거, 그냥 저장돼 있는 방식으로, 사람들이 다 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next 계속 눌러서 데스크탑 shortcut도 만들어야겠죠.
다운로드를 시작을 합니다. 아니, 다운로드가 아니라 installation을 시작을 하는 거죠. 제가 아까 공공데이터라고 이야기한 부분은 요새 이제 GO 3.0이라고 해가지고 공공데이터 개방을 점차 이제 늘려나가서 많은 사람들이 공공데이터를 활용해서, 아, 여기 다 다운로드가 됐습니다. Finish 누르시면 분석을 할 수 있도록 정부에서 주로 하는 프로젝트예요. 그래서 많은 그 데이터를 공부하시는 분들을 생산하기 위해서 정부가 무료로 공공 데이터를, 당연히 개인정보는 아니겠죠. 하지만 이제 뭐 날씨 정보라든지 뭐 여러 가지 공공 데이터들을 무료로 개방을 해서 우리가 공부를 해볼 수 있도록 만들어주기 때문에 저는 이 clan을 선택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서는 RStudio를 이제 또 다운을 받아야겠죠. 그래서 RStudio도 product를 누르시고 다운로드 RStudio로 들어가셔서 다운로드를 누르시면 이제 이와 같이 밑으로 이렇게 연결이 돼요. 그래서 우리는 다운로드 요거를 free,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free 버전 있죠? Free 버전 다운로드 누르면 바로 밑으로 이렇게 이동이 되는데 윈도우 버전 저는 사용하기 때문에 여기 또 누르게 됩니다. 그렇게 누르게 되면 여기서 다운로드가 시작되죠. 그렇게 installation 다 다운로드를 하시고 이제 또 그 RStudio 프로그램을 이제 installation을 하다 보면 이 마지막에 Use Your Machine Default 버전이라는 게 있는데요. 여기서 이렇게 눌러주시면, 저는 64비트니까 이렇게 해서 눌러주시면 RStudio가 이제 실행이 됩니다. 자, 이렇게 멋지게 RStudio가 실행이 됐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해야 될 것은 이제 자바를 또 다운을 받아야 됩니다. 자바를 왜 다운받아야 되냐면 다양한 패키지들을 좀 사용하기 위해서 자바가 필수적으로 다운로드가 되어져야 나중에 이제 패키지들 여러 가지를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java.com Korean 버전으로 해가지고 다운로드 매뉴얼에 들어가시면 이런 페이지가 나옵니다. 모든 운영체제용 자바 다운로드. 아주 간단하죠. 그래서 우리는 윈도우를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용을 했으니까 윈도우 64비트 오프라인 버전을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또 오른쪽에 다운로드가 시작이 됐죠. 그리고 나면 이렇게 Welcome to Java라는 그 license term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렇게 OK OK 하시면 항상 OK OK 하셔야 돼요. <laughs> 그래야 다운로드가 잘 되겠죠. 자, 다운로드가 시작되죠. 오라클의 자바 이렇게 커피잔 많이 보셨죠? 그래서 뭐 어려운 거 없고요. 이건 다운로드해서 install만 하면 successfully installed Java 이렇게 나옵니다. 그렇게 하면 자바 설치는 이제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를 다운로드를 하시면 기본적인 그 R을 위한 소프트웨어 어떤 프로그램, 그 다음에 그 언어까지 다 다운을 받으셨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디렉토리 폴더를 설정만 하면 세팅은 완료가 될 것 같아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제가 이렇게 RStudio를 조그맣게 열어놨습니다. 그러면 이제 세팅을 어떻게 하면 되냐? 이제 tool에 들어가셔서요.
툴에 눌러서 글로벌 옵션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런 그 조그만 창이 뜨게 되는데 여기서 default working directory를 좀 설정을 해주시면 그 경로를 설정해 주시면 되는데 저는 이제 이 PC의 document에 R이라는 폴더를 만들어 가지고 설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설정을 하실 때 그 어떤 한글 표기나 아니면은 한글이 들어가서는 안 돼요. 이 디렉토리는 무조건 영문으로 돼야 에러 없이 진행이 된다는 거고 확인해 주시고 이렇게 apply를 하고 나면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이 그 데이터 파일을 가져오실 그 디렉터리 폴더를 설정을 해 놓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사진 같은 거 불러오려면 사진 모아놔야 되는 폴더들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게 디렉토리 폴더 설정을 해주시면 첫 번째 세팅은 끝나고 두 번째로는 그 R랭귀지, R 스튜디오를 관리자 권한으로 설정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밑에 윈도우 파일을 열면 R 스튜디오를 찾을 수 있겠죠. R 스튜디오를 이렇게 찾고 나서 오른쪽을 누르신 다음에 Run as Administrator, 그러니까 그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하기를 설정을 해주시면 완료가 됩니다. 오늘은 그 R을 시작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다운로드 세 가지를 했고요. 어떻게 다운로드 하는지, 설정 어떻게 하는지, 그 다음에 다운로드 후에 세팅을 어떻게 디렉토리 폴더와 관리자 권한 설정을 해서 어떤 식으로 그 RStudio를 세팅할 수 있는지까지 파악을 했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어떻게 그 프로젝트를 생성을 하고 관리할 수 있는지에 대한 자세한 내용들 이제 기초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